삼각형 오에이비가 있고요. 요 O는 원점입니다. 그리고 선분 요 에이비를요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했어요. 여기가 이 대 일입니다. 그리고 요 직선 비씨가요 삼각형 오에이비 넓이를 이 등분할 때 양수 A 값을 한번 구해보래. 쌤이 이렇게 원점하고 P점을 연결하는 보조선 하나 그어볼게. 이렇게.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하나의 꼭지점을 공유하기 때문에 밑변의 비리의 비율인 이 대 일이 되겠지, 그치? 이 대 일. 거기까지 충분히 따라오지? 그러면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쌤이 이 넓이를 그냥 사 대 이로 한번 봐볼게. 뭐 이 대 일이나 사 대 이나 비율은 똑같잖아, 그치? 어. 이 넓이 대 이 넓이가 사 대 이란 얘기야. 그러면 이 피씨 직선이 이 삼각형 넓이를 이 등분 하려면 요렇게 요 삼각형을 쳐다봐봐. 그럼 얘가 사였잖아, 그치? 이쪽이 이고, 그럼 여기가 일이 되면 되겠지, 그치? 그럼 여기가 자동빵으로 삼으로 바뀌겠지. 그럼 얘가 삼 대 삼이니까 넓이를 정확히 반띵한 거 아니야? 거기까지 충분히 이해가 돼? 그럼 넘어갈게. 그러면 요 넓이랑 요 넓이의 비율이 삼 대 일이기 때문에 요 밑변의 길이의 비율이 삼 대 일인 거는 자명하지? 그러면 요 점은 A O점의 삼 대 일 내분점이고 요 P점은 A, B점의 이 대 일 내분점이 되겠지? 그럼 내분점 구하러 가자. 자, P점부터 구해보자. 그러면 이렇게 들여다보면 삼이고 이, 칠에 십사 마이너스 팔이지. 그러면 삼분의 육이니까 이. 암산으로 할게요. 그 다음에 또 더하면 삼이고요. 이렇게 곱하면 육이고 A니까 얘는 삼분의 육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요 점도 한번 구해볼까? 얘는 오에이의 일 대 삼 내분점이죠? 그러면 얘가 사 대 일이니까 그냥 이걸 사로 나누는 게 바로 요 점의 좌표가 되겠지, 그치? 이게 원점이니까, 그치? 굳이 내분점 안 구해도, 그치? 자, 이걸 사로 나눠보자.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 사분의 A 되겠지. 일 대 사야. 이걸 사로 나누면 이 점이 나오겠지. 얘가 원점이니까. 넘어갑시다. 그러고 봤더니 P 요점 C가 동일 직선에 있잖아. 그치? 맞아 안 맞아? 근데 좀 더 눈여겨보면 얘에서 얘로 가려면 네 칸 가고요. 또 얘에서 얘로 가려면 네 칸 간단 말이야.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로 가면 네 칸 가지 x좌표가 또 얘 네 칸 가야지 얘가 이 나올 거 아니야. 고로 이 피씨의 얘가 바로 뭐야? 중점이란 말이야. 근데 얘가 y좌표가 영이란 말이야. 맞아 안 맞아? 그럼 결국 얘를 두 배한 값이 너란 얘기지. 그거 충분히 따라오지? 아니면 중점 직접 구해도 되고. 자, 너를 두 배 하자. 그럼 얘가 이분의 a는 너가 되겠지. 삼분의 육 플러스 a가 되겠지. 그러면 삼 에이는 십이 플러스 이에이가 되고 a 값은 십이라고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겠지.